네, 사십사 쪽 육 번 풀겠습니다. 대입해서 풀었던 요 첫 번째 풀이 말고요. 그냥 정식대로 정석대로 푸는 두 번째 풀이 방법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a b의 x 사에이 더하기 b 이거의 해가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. X에 대한 부등식이기 때문에 x는 왼쪽에 놔두고요. X가 없는 건 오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a b의 x고요. 얘 넘어오면 사에이 비가 되겠죠. 그래서 x가 지금 이렇게 넘어오는데 부등호 방향을 잘 보시면요. 해가 지금 요 해가 이렇게 생겼어요. 그러면 분명히 x 시작은 이렇게 됐는데 부등호 방향이 지금 바뀐 걸 아실 수 있으시죠? 그래서 a b분의 사에이 비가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두 가지를 알 수 있는데요. 요 숫자가 그쵸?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같다는 것과 동시에 하나 또 알 수 있는 건 a b가 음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이게 음수입니다. 영보다 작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풀어보겠습니다. a b분의 사에이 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. 마이너스 이쪽 붙여주겠습니다. 분자로. 분수는요, 대각선끼리 곱하면 같지요. 얘랑 얘랑 곱하고요. 마이너스랑 곱하면 마이너스 a b가 됩니다. 그러면 팔에이 마이너스 이비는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되니까요. 넘기면 구에이는 삼비가 돼서 b는 삼에이로 문자로 바뀝니다. 자, 이 상태가 일 단계 상태고요. 이제 이 단계를 풀겠습니다. 지금 한 문자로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식에다 대입을 하겠습니다. 이거를 만족시키는 x의 값 중 가장 작은 수니까 해를 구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칠에이 더하기 b에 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일에 구에이 마이너스 b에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여기에 b 자리에다가 요 b 자리에다가 삼에이를 대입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칠에이 더하기 b 자리에 삼에이 대입하고요. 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일에 구에이 마이너스 삼에이가 되겠네요. 그럼 여기는 십에이엑스고요. 여기는 육분의 일 곱하기 이거 계산하면 육에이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십에이엑스 여기 정리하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고요. 십에이엑스 역시 a 이항합니다. 그리고 x에서 십에이분의 a가 이항을 해야 되는데 부호가 중요하죠. 물론 a가 영도 아니어야 되고 이제 부호가 중요한데요. 보시면 얘하고 얘를 이제 가지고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. b가 삼에이잖아요. 그러면 a b가 지금 음수기 때문에 b가 삼에이라는 얘기는 마이너스 이에이가 a 빼기 삼에이가 되는 거니까 음수고요. 그럼 이에이는 양수가 되겠죠. 그래서 a는 양수가 되겠네요. 그래서 a가 양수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그렇죠. 안 바뀌고 이렇게 되고요. 에이에이 약분하면 x가 십분의 일이 되니까 가장 작은 수는 십분의 일 이렇게 푸셔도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이 문제는 첫 번째 풀이보다는 오히려 두 번째 풀이가 더 깔끔하게 이해되실 수 있으니까요. 두 가지 풀이 방법을 다 숙지해 주시고요. 서술형 푸실 때는 두 번째 풀이 방법을 푸시는 게 좋습니다.